AK 기본 강의.
AK 잘 쏘고 싶어요.
AK 잘 쏘는 법 좀 알려주세요.
AK 쏘는 법 어디 없나요?
AK 잘 쏘는 법 반동이 심해요.
AK 패치됐다는데 사실인가요?
AK 잘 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너구리님.
어떻게 하면 AK를 잘 쓸 수 있지?
AK 잘 쏘는 법 여기 있습니다. AK를 잘 쏘기 위해서는 일단 AK 역사부터 알고 시작하셔야겠죠? AK 역사 special. AK-47 소총은 모두 80여 개의 부품으로 구성되는데 그 중에서 가동 부품은 8개에 불과하다. 이렇게 구조가 간단하다 보니 생산 단가가 저렴하고 운용하기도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었다. 물론 총기 정확성은 애초에 소련군이 그러나 정확... 야, 야메로! 강의에 앞서 녹화가 안 돼서 재부팅했는데 마침 밑에 적이 와 있더라고요. 곧 만나게 될 적이 이번 강의 최고의 조력자입니다. 여러분들 이분을 기억해주세요.
아프지마요. 외롭지 마요.
고마워요. 원래 파츠 강의는 소염기만 가지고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소음기랑 보정기랑 다 가지고 오셨어요. 일단 아무것도 안 끼고 쏴보겠습니다. 소음기 끼고 쏴볼게요. 거의 삐까삐까 하죠? 소염기 끼고 쏴보겠습니다. 보정기 끼고 쏴볼게요. 소염기랑 보정기랑 비슷하네요. 다시 한번 쏴볼게요. 오, 비슷하네요. 소염기랑 보정기랑. 높낮이는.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장착 안 한 상태랑 소음기랑 반동이 비슷하고 소염기랑 보정기랑 반동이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5탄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노란 줄이 스카, 빨간 줄이 AK인데요. 근접전에서만 봤을 때는 반동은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파츠에 신경 쓰기보다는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서 파츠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조금이라도 AK를 잘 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하고자 합니다. AK는 어떻게 쏘냐면요, 갑자기 저게 딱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정조준하고 와다다다다다다 파파파파파파파.
<laughs> 하고 쏘셔야 합니다. 야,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리자. 응?
Chapter 1.
AK는 총이 아니다. 드릴이다. 다 뚫어버리는 겁니다. 헬기를 경운기 시동 거는 것처럼 프로펠러를 돌려주세요. 뭔 소리야? 그리고 미친듯이 돌아치면서 드릴로 상대방을 뚫어버리시는 겁니다. 드릴로 파괴라는 것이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있는 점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있는 공간을 파괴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 맞추려고 손에 힘 잔뜩 주고 신경 쓰고 쏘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마치 팬티가 원래 거기 있었던 것처럼 휘 갈기듯이 다다다다다당 쏘셔야 합니다.
너무나 큰 죄를 지어서 난 무릎 꿇고 빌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다 내 잘못이죠. 한 번만 그대 용서를 바랄게요.
응, 죽어. 첫 발 정도는 빗나가도 좋은데 빗나갔다면 정신 차리고 세 번째 발 안에 적을 맞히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근접전이기 때문에 엄폐물이 있다면 적어도 8발, 많으면 10발 안에 급박한 근접전 1대1 상황은 종료되기 때문에 잘하든 못하든 최대한 빨리 데미지를 넣고 이겨야 합니다. 이 말은 또 무엇을 뜻하냐면 세 발 안에 적을 명중시킬 수 있는 정신력과 반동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우리 드릴이가 살살만 내려줘도 알아서 벽을 뚫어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10발 넘어가도록 쏘고 앉아있으면 반동 조절이고 나발이고 상대방이 못하지 않는 이상 보통은 님을 죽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리드 샷 잘 맞추려고 긴장 한 사발 하지 마시고 최소 3발에서 8발 안에 적을 뚫어버린다는 생각으로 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한 점에다가 막 쏜다고 힘주지 마시고 그냥 와다다다다다다 주먹으로 복부 명치 가슴 복부 명치 가슴 치신다 생각하고 휘갈겨버리세요. 반동 진짜 살짝만 잡아주면 AK가 알아서 치명적인 곳에만 드릴 구멍을 내줍니다. 저거 뭐야? 무서워.
Chapter 2.
패치가 돼서 중장거리도 꽤 좋다. 연사도 전보다 더 잘 맞는다.
이게 뭐야?
야, 이게 씨발 말이야?
Thank you, lady. Thank you, lady.
노래 끝났어. 그만해. AK가 반동이 줄어서 그런지 장거리가 더 잘 맞더라고요. 장거리 사격을 잘 쏘는 방법은 모든 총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쏴보면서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하고,
Nice! 뭐야, AK 왜 이렇게 잘 맞아? Nice! 뭐야, AK 왜 이렇게 잘 맞아?
보니까 너무 급하게 쏘시는 분들이 많던데 당황해서 내 총알을 피해 달아나는 적들은 급하게 쏘지 마시고 진행 방향 살짝 앞쪽으로 천천히 끊어서 쏘는 것이 좋습니다. 멈춰있는 적과 대적할 때만 빠르게 쏘시면 됩니다. 어딜 그리 급히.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10발, 11발, kill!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kill!
Chapter 3.
어떤 순간에도 평정심을 유지하자.
여기 한 명 저기 있구나.
바로 기절.
얘 혼자밖에 없는데? 얘랑 의사소통 좀 해볼까?
것 같아.
저기요, 한국 사람이세요?
哎，哥们儿，哥们儿，别打我，别打我！
You China? You China?
또 지랄하고 있어.
我操，别他妈 装 日本人！
Oh, hi. Oh, where are you from? 你好，你好。
China 물어봐놓고 where from 뭐야?
别他妈 装 日本人，操！
我叫什么名字？ What the fucking?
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너무 긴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
물론 적당한 긴장감은 게임에 도움이 많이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흥분해버리면 aim이 난리나기가 쉽습니다. 중간중간 심호흡을 한 번씩 해주시면서 멘탈을 잡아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몸에게 총을 맡겨주세요. 그럼 어느새 능숙하게 적을 제압하는 자신, 응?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돌진!
끝!
Nice!
Nice! 여러분들. 이게 바로.